So 고급! 어? 뭐라고? 아, 포카 있어? 나 있어. 비 들고 오셨는데 그동안 많이 모으셨나봐요. 네, 감사합니다. Oh my god.
세 개씩이야? 아니, 두 개, 영년이만.
유희왕이야? <laughs> 저기 죄송한데 유희왕이세요?
아, 그런 거 아니냐고.
<laughs> 도둑 잡기 하시냐고요.
아, 너무 웃겨.
우와. 아저씨 추운데 들어가 있으시구나. <laughs>
아저씨.
갈까?
그래?
응. 들고 다녀야 되는 거.
아, 나 팬이다. 이런 인지하에.
이제 이마에 붙여야지.
혹시 언제 만날지 모르니까.
너는 뭔데?
다 들고 다니는구나.
당연하지. 언제 만날지 모르는.
어, 나 이거 있어.
아, 이거 왜 들고 다니는 거야? 아니, 이게 역광 때문에 안 보인다. 아니, 진심. 아니, 이거 압박이 붙이겠다는 거야, 지금.
어, 그게 난 그거 붙여야지. 원필이 만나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거 알아? 언니가 포카를 되게 고심해서 골라왔대.
응.
우리 하마터면 언니 이 정성도 모르고 넘어갈 뻔했어.
응. 어, 그니까. 아까 말하기 전에 세 번 고민하고, 포카라도 꺼낼까?
일단 내 생일이 8월이었어. 근데 이제 줘야지 줘야지 했는데 이제 또 밀려가지고.
응. 네, 우리 집 월세 받으려다가 <laughs> 이 정도 월세 내야 되거든?
우와. 넣기 다시 넣기 힘들 거야. 그래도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그래도
야, 너 이거 애를 이렇게 애를 거의 압축시켜놓은 거. 이거 나한테 그냥 천으로 준 거네? 귀엽네, 귀엽네.
귀엽다.
천우랑 비율이 비슷하네. 아니, 그러니까 그 몸이랑 얼굴만, 다리 같은 거 말고. <laughs> 몸이랑, 그러니까 몸과 얼굴만 잘 쓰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들고 가겠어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응. 손소독제? 이건데 이거 언니 것도 하나 샀거든.
응. 그래서
오. 골라.
오! 번호가 있어. 7번이 두 개고 712번이 한 개인데.
응. 어.
그럼 너가 그거 해주면 안 돼? 야바위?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나는 3번.
3번?
응. 712번. <laughs> 갑자기 노잼됨.
어, 2번이요.
동시에 뽑을 거야. 당연함 7번임.
당연함.
어.
되게 고급스럽네요.
잘 지내죠?
응.
아.
편지 봤어. 되게
걱정 안 되게 잘 하던데.
응.
아니, 당연히 걱정이 안 돼. 그가 없는 내가 걱정이 될 아, 그치, 그치.
어, 그니까. 걱정은 안 돼.
이 남자는
맞아, 이 남자는
이 남자는 진짜 정말 잘할 걸 아는데 이 남자가
갑시다, 갑시다.
여기 맞지? 근데 그건 없나? 옛날 앨범? 요것만 있나? 홀로도 버전이 이게 다 한 개야.
그니까.
이거 하나 빼고 이게 다 버전이 한 개고. 난 뭐 깡하지? 이러고 있었을 것 같은데? 난 뭘 고르지? 이러고 있었을 것 같은데?
이거 그거. 제일 최근에 나온 거.
아.
리메이크 있는. 성진이 군대 가고 나온 거. 건 두 글자 여기서 언급 금지.
기운이 와? 기운이 와?
기운이 와?
우주의 기운이 와?
자꾸 여기가 간지러워.
되게? 굉장히 조용한 데서 은밀하게 깡을 하고 있는데 간지러운 거. 잘 간수해줘. 맞아, 이렇게 했어. 나 얼마 전에 봤는데, 맞아. 누구죠? 누구죠? 0, 0, 0, 0, 0? 이거 둘 다 0이야? 이거 성령형이면 어떡해?
그러면 진짜 얘는 최애잡인데.
야, 진짜 최저이 진짜 복 받은 거 알지? 아, 이거 뒷면이야?
뒷면, 지금 뒷면.
제발, 제발.
개떨림. 한다. 너 선생님 밥잡이다. 아, 근데
보고 싶어서.
이분도 가셨는데.
아, 이분도 가신 두 분이
다시, 야, 다음, 다시 가. 하나 더 사.
하나 더 사, 하나 더 사. 너무 조용하게 해서 되게 좀 오해할 수 있는 게 이게 뭐 우리가 좋아서 웃는 건데 조용하게 웃다 보니까 웃음소리 이상하게 될 수도 있어.
그래.
응. 그냥 진짜 웃겨서 웃는 또 영상에 오해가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너무
아, 편하게 편하게. 아니 뭐 70대 우리 엄자모 찍는 거 아니고 거의 뭐 70대 10을 넣으면 지금
엄청 찍는 것도 벌칙 하나씩 추가되는 거네.
어떻게 어떻게? 아까 잘 확인해주세요.
재영이?
어디? 가자! 영차! 영차! 어떡해? 이거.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와, 미쳤다.
대박.
언니 손으로 최고 무슨 기분이야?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것 같아.
이번에는 간지러운 거 빼고
실내를 살짝?
또 바로 밝혀지면 되니까.
이거 커버 없는 거야?
맞아.
대문 너무 책갈피랑 엽서랑
야, 이거 가려, 가려, 가려.
응? 잠깐만, 여기, 야, 잠깐, 이거 아니, 아, 잠깐만.
이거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 진짜야.
아니, 왜 이랬나?
가짜야. 진짜야.
두 장 아니야.
가짜야. 진짜야. 가짜.
유닛은 있었는데 없어서.
두 장을 기억하는데?
아, 장난치지 말고 빨리.
와, 왜
아니, 죄송한데 찍을 게 없는데요. 아, 버전 중에 딱 유닛만 있는 것도 있구나.
그런가 봐. 그래서 그런가 보다. 아, 그래서 내가 그때 샀을 때 두 개를 봤던 게 그래서 하나는 개인 셀카고 하나는 그랬던 거야.
아, 응.